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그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셨습니까? 서문강 목사 여러분에게 문안 드립니다. 오늘의 동영상은 영생이란 무엇인가 시리즈 제14강입니다. 오늘의 강론 제목을 영생 얻은 자의 기도라고 정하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영생 얻은 하나님의 자녀의 기도 생활에 대하여 성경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듣고자 합니다. 오늘도 성령님께서 우리 모두를 인도하셔 기도에 대한 바른 도리를 배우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여러분에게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아 영생에 들어간 사람이 보이는 가장 뚜렷한 표지 하나를 제시하라면 무엇라 답하시겠습니까? 그 질문에 대하여 여러 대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마치 죽었다고 여겨지던 자가 깨어나면 그 살아남을 보여주는 여러 가지 표징이 있듯이 말입니다. 누구든지 성경이 말하는 대로 예수님을 진실로 믿는다면 그가 전에는 죄와 허물로 죽었었으나 이제 살아났다는 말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 이하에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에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있으면 영적으로 하나님께 대하여 죽고 하나님의 의로운 진노 아래에 있다는 말입니다. 그 하나님의 의로운 진노가 온전하게 영원히 시행되는 것이 바로 지옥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동안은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도 생활에 필요한 모든 좋은 것들이 제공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과 악인에게 해와 비를 골고루 주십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온갖 좋은 것을 다 누리고 있어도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있는 상태는 영적으로 죽어 있어 지옥 곧 무저갱의 입구에 걸터 앉아 있는 형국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전폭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성경대로 믿게 되면 그 사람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요한복음 11장 25절 이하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렇게 영생을 얻은 사람은 그 생명의 동작을 반드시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호흡이 끊어지고 살아있는 한 호흡을 계속합니다. 그와 같이 영적으로 죽었던 자가 영생을 얻었으면 반드시 영적 호흡을 시작합니다. 그 영적인 호흡이 무엇입니까? 교회사의 믿음의 선진들은 성도의 참된 기도를 영혼의 호흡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실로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아 영생을 얻으면 처음에는 미숙하게 보이더라도 영혼의 호흡, 곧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 요점은 가히 절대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자의 상태를 체크하려고 병원 측에서 달아놓은 각종 기기의 모니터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환자가 살아있으면 그 모니터는 몸의 동작을 실시간으로 보여줍니다. 영적으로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면 그 영적 생명의 동작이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지각이 열리는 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반응하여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 참된 기도는 영적 지각의 놀라운 표징입니다. 자, 그러니 우리가 기도에 대하여 배우고자 할 때 기도 행위 자체만 집중하면 안 됩니다. 흔히 우리가 그런 실수를 범하곤 합니다. 그렇게 하면 성경이 말하는 대로의 기도는 못 배웁니다. 기도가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소원을 아뢰는 것이면 분명합니다. 그러나 단순하게 기도를 그런 범주로만 보면 우리가 이전 믿지 않을 때에 하던 미신적인 방식의 기도 습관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합니다. 만일 기도가 그런 수준이라면 그런 기도는 정말 의미 없습니다. 그런 기도는 하나님이 듣지 않으십니다. 아무리 미숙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기도는 그런 차원을 훨씬 뛰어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말을 배우려고 옹알이를 합니다. 그 어린아이의 일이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그 어린아이가 아버지와 어머니를 알아보고 자기 의사를 나타내고 싶어함이 그런 옹알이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런 옹알이를 하는 아기를 보고 부모와 식구들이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하였다는 것은 그의 영혼이 새 생명의 호흡을 시작하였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기도입니다. 그는 영적인 지각을 가지게 되어 하나님을 향해 생명 있는 동작을 나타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가 전에는 듣지 않았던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믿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미숙하여도 진실로 기도하기 시작한 사람은 말씀을 듣고 믿는 사람입니다. Romans 10장 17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므로 논리적으로 기도하는 것보다 말씀을 듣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러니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데 대한 반응입니다. 먼저 말씀을 청종하고 그 다음에 그 말씀에 따라 하나님께 반응하는 것입니다. 정리하여 말하자면 그가 하나님께 진정한 의미로 기도하기 시작하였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그 중심을 주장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가 기도하기 시작하였다는 것은 보혜사 성령께서 그에게 기도의 영을 부어주고 계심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가 복음의 말씀을 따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자기 안에 계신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하나님께 상달하는 기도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우리 주 예수님의 말씀은 정말 요긴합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주님의 말씀은 기도와 관련하여 매우 큰 빛을 줍니다. 진실로 기도하는 사람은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말로 하여 진실로 기도하는 사람은 논리적인 순서로 주님의 말씀을 받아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일을 이미 시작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영생 얻은 사람은 그렇게 기도로 자신의 영적 생명의 동작을 보이고 있는 셈입니다. 늘 하는 말 같지만 아무리 반복적으로 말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은 한 사람이 성경대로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게 하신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이 성도의 삶의 전 국면에서 드러납니다. 기도 생활에도 예외가 아닙니다. 기도의 문제도 우리를 구원하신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의 빛 안에서 풀어야 합니다. 한 사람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천지가 개벽하는 것보다 더 큰 일입니다. 말씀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없으면 아무도 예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믿음의 성도들을 거듭난 자들로 전제하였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면 성령께서 누구를 거듭나게 하십니까? 예수님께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7절 이하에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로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또 가라사대 이러함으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고린도전서 12장 3절의 말씀과 연결하여 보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끌어 예수님을 믿게 하시는 일이 바로 성령님의 거듭나게 하시는 일입니다. 요한복음 3장 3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3장 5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러므로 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일은 그 사람 개인의 종교성의 분발로 말미암은 것이 아닙니다. 참된 믿음은 그 사람을 살리시는 성삼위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의 역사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오직 그 사람의 구원, 그의 영생 얻은 그 놀라운 일은 창세전의 성삼위 하나님의 도모 안에서 예정된 일입니다. 이 일은 천기 비밀 중에 비밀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성삼위 간에 협약하시고 언약하셨습니다. 그것을 가리켜 교회사에서 신학자들은 구속의 언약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님의 감동하심 속에서 그 놀라운 비밀을 계시로 받아 기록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 곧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 영생을 얻은 성도들에게 말하였습니다. 에베소서 1장 1절 이하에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영생은 그처럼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의 결과입니다. 그렇게 영생 얻은 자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지식을 가졌다는 것은 백과사전에 기록된 정지된 개념의 지식이나 정보를 가졌다는 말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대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살아있는 인격적인 교통을 그 중심에 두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없는 하나님을 아는 참 지식은 없습니다. 철학자들이 논리적인 입장에서 하나님이 계신 것을 논증하려 하였습니다. 그것을 가리켜 유신 논증이라 합니다. 그들 철학자들도 논증적으로 절대자 또는 창조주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결론에 이르기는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 철학자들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성경으로 자신을 계시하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철학의 메카라 불리는 아덴에 갔던 사도 바울이 크게 놀란 것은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사도행전 17장 16절 이하에 바울이 아덴에서 저희를 기다리다가 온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저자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비구레오와 스도이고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혹은 이르되 이 말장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혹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또 몸의 부활 전함을 인함이로라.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고 말하는 방식을 들어보십시오. 빌립보서 3장 8절 이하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서 난 의라. 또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와 같이 사도 바울은 영생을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연합하고 하나님과 화목하여 영원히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으로 이해하였습니다. 사도 요한도 성령님께 이끄심을 받아 동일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 1서 1장 1절 이하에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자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케 하려 함이라. 사람들 간의 인격적 교제의 기본은 대화입니다. 대화는 상대방을 신뢰하고 존중하면서 듣고 자기의 의사를 표명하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서로 사랑하고 신뢰하는 사람들 간의 대화를 통하여 둘 간의 사랑이 서로에게 전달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들 간의 교제와 대화로 인하여 그들의 사랑이 더욱더 커지고 깊어지고 높아지고 넓어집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3장에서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에베소서 3장 14절 이하에 이러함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는 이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를 포함한 모든 믿는 자들을 향한 구속적인 사랑을 알고 들었습니다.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그 진실을 그로 하여금 믿고 확실하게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어 하나님 아버지께 담대하게 기도드린 것입니다. 에베소서 3장 16절 이하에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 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러므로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셈입니다. 그것도 사무적인 관계로 하나님께 무엇을 요청하여 얻어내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기업에 동참한 자녀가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그에 대하여 아버지께 반응하기 마련입니다. 기도가 그 반응의 중요한 사항입니다.
실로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 얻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은혜를 받는 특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합당하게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함으로 아버지의 은혜를 입는 큰 특권을 가졌습니다. 이사야 55장 3절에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히브리서 4장 12절 이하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신 자 곧 하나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래서 교회사에서 신학자들은 말씀과 기도를 하나님 아버지와 지상에 있는 자녀들 사이의 교통의 통로와 은혜의 방편으로 규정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영생 얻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늘 그 귀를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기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말씀을 듣고 믿어 간구하는 자녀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충만, 성령 충만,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견고하게 서는 이 일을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의 통로를 통하여 늘 하나님과 교제해야 합니다. 실로 성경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간구하는 기도가 무엇인지를 충만하게 증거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풍성하게 증거합니다. 실로 성도의 기도가 하나님의 권능의 통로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뜻을 따라서 일하시되 말씀을 따라 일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도의 기도에 대한 응답의 형식으로 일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가 세상의 허탄한 이방 종교를 믿는 자들과는 얼마나 달라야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 얻은 사람은 즉시 기도함으로 자기의 영적 실상을 나타냅니다. 사도 바울의 회심의 일을 다루는 사도행전 9장이 그것을 말해줍니다. 사도행전 9장 3절 이하에 사울이 행하여 다메섹에 가까이 가더니 홀연히 하늘로서 빛이 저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 있어 가라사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이시오니까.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네가 일어나 성으로 들어가라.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섰더라. 사울은 예수님이 백성들을 구원하신 오직 유일한 구주심을 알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날 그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가 영생을 그날 받았습니다. 그리고 영생 얻은 그가 하나님께 가장 먼저 보인 생명의 몸짓이 무엇이었습니까? 들어보세요. 사도행전 9장 10절 이하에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가라사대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가라사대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자를 찾으라. 저가 기도하는 중이다. 사울이 예수님을 믿어 영생을 얻은 즉시 기도하기 시작한 사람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그가 전에 바리새인이었으니 사람들이 들으라고 큰 소리로 큰 길 어귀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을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참된 기도를 드리기 시작한 것은 바로 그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그날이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가면서 회개하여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한 강도도 그날 구원받은 자로서 기도하였습니다. 누가복음 23장 42절 이하에 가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보혜사로 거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Romans 8장 26절 이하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그렇게 간구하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말씀에 따라 바른 기도를 드리는 우리의 기도 생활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가 우리 기도의 대모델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참된 기도들은 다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정신을 따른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7절 이하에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저희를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마치려 합니다. 주님께서 다음 영상을 또 허락하여 주시기를 바라며 모든 영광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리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